그러니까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변환한다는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에요. 아날로그는 시간도 무한점의 연속으로 되어 있고 시간이 무한대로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또 시간에 따라서 어떤 값이 나오는데 소리 크기도 나오고 나오는데 그게 레벨 자체도 무한점의 레벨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도 무한점으로 소리 크기나 주파수에 따른 뭐 성분 이런 것들이 전부 무한 레벨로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무한 값을 줘버리면 컴퓨터는 살아있는 다음에서는 그 결과를 낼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도 자르고 레벨도 잘라서 유한한 이게 크로스 포인트, 이게 만나는 점 있죠. 시간을 자르고 레벨도 잘라가지고 만나는 이 크로스 포인트의 레벨로 값을 변환해서 주는 이런 작업을 우리는 이 digitize 또 디지털 시그널로 만들어서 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일단 시간을 자르면은 이것을 샘플링이라 그러고 레벨을 자르면 유한한 개수로 레벨을 자르면 이것을 quantization, 양자화라고 이야기해요. 유한한 양으로 바꿔준다 그래서 양자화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를 보면 쭉 하고 지나가는데 초점이 쭉 지나가는데 보면은 지나갈 때 무한점의 이 위치를 쫙 지나갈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게 어떤 위치가 됐을 때 결국은 눈으로 딱 보면 이렇게 시침, 분침 이걸 금방 알 수가 있는데 디지털은 59분 59초라 그래도 아직 1분이 되려 그러면은 한참 남아있는 그런 것으로 착각을 하게 돼요. 똑딱 하면 넘어가는데 순간적으로 바뀌어버린다는 거죠. 그게 시간이 시간적으로 봐서 샘플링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날로그의 시간도 자르고 레벨도 자르고 이렇게 하는 작업을 통해서 하는 것을 Analog to Digital Converter, ADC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꿔놓으면은 그냥 레벨에 따라서 부호 0과 1의 부호화가 되는데 이러한 것을 우리는 Pulse Code Modulation 됐다 그래서 PCM 데이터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AD 변환을 할 때는 반드시 특정 주파수까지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low pass filter를 시켜줘야 돼요. 즉 저주파만 살려놔야 돼요. 그래야 어떤 주파수 성분까지 있다는 것이 되고 그거를 근거로 해가지고 샘플링도 하고 레벨도 만들어내야 돼요. 샘플링만 하면은 이거는 펄스로 만들어져 있지만 레벨이 무한 레벨까지 나올 수 있었어요. 무한 그 점의 레벨로 나올 수 있으니까 이것을 Pulse Amplitude Modulation PAM 데이터라고 그래요.
레벨도 유한하게 이렇게 자르면, 그렇게 시간도 자르면 샘플링이고 레벨도 자르면 이것을 우리는 디지털화된 그런 데이터, 즉 pulse code modulation 된 PCM 데이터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된 것을 뭐 저장했다가 보관했다가 가공을 했다가 이것을 다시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귀로 받아들이려면 아날로그 시그널로 바꿔줘야 돼요. 이렇게 바꿔주는 작업을 digital to analog convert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digital to analog convert를 하면 오돌토돌한 그런 그 고주파 성분들이 나와요. 주파수 성분의 배수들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을 smooth하게 만들어줘야 아날로그가 돼버리기 때문에 레벨 자체가. 그래서 DA conversion 하고 나면은 샘플링 자체는 결국은 아날로그로 돼버렸지만 이 레벨 자체가 아직은 오돌토돌하니까 그것을 이렇게 low frequency만 살려놓고 해주는 이런 작업을 해줘야 완벽한 아날로그 시그널로 바뀐다. 그러니까 analog to digital convert, digital to analog convert 이런 변환이 이루어져야 하나의 디지털 세상, 즉 컴퓨터가 처리하는 이런 데이터로 바뀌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은 아날로그 세상이라는 거죠. 아날로그 세상. 그러니까 아날로그를 컴퓨터한테 일을 시키기 위해서 유한한 데이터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게 AD 변환을 하고 그래서 막 처리하고 가공하고 저장하고 했다가 이거를 이제 다시 우리가 듣는 소리로 바꾸려면은 DA 변환을 해줘야 되는데 DA 변환을 거치면 역시 우리가 듣는 아날로그 세상이 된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것으로서 5주차 강의를 끝마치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오늘 sound effect, 그 중에서 이 loudness라고 해서 이 소리 크기에 따른 그런 그 소리 이 차폐 효과 또는 소리 차음 효과, 이것을 masking effect라고 하는데 이 masking effect에 대한 그런 소개를 했고요. 또 여러 소리, 시끄러운 소리가 있을 때도 잘 들리는 이런 칵테일 파티 효과, 뭐 이런 여러 가지 효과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우리가 컴퓨터 처리를 하려면 이런 정보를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꾸고 처리된 거는 다시 우리가 들으려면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로 바꿔줘야 되는 이런 간단한 과정에 대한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